안녕하세요. 모티베이터 고민수와 함께하는 죽이야기 복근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코어의 가장 기본적인 플랭크 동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랭크 동작을 시작할 때 이렇게 팔꿈치를 매트에 놓고 시작을 하실 건데요. 십일자 나란히 놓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주십니다. 이 자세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자세 또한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무릎을 놓으셔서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하셔도 좋겠습니다. 플랭크 자세에서 주의하실 점은요. 허리에 힘, 무리가 가게 되면 이렇게 허리가 꺾입니다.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복근을 당겨서 나란히 일자를 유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렇게 허리가 떨어질 경우에는 허리에 무리가 가고 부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복근에 힘 주셔서 끝까지 마무리하시도록 합니다. 호흡과 함께 엑스엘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 자세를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레인보우 플랭크란 동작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동작에서 플랭크를 배워보았는데요. 레인보우 플랭크란 말 그대로 플랭크 자세에서 레인보우, 즉 무지개의 그런 형상을 해주는 동작입니다. 플랭크 동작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힙을 좌우로, 좌우로 무지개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양 옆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센터 중간으로 올라오시고 다시 반대쪽 옆으로 내려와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동작을 빨리빨리 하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 하시면서 천천히 좌우로 힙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좌, 다시 센터, 우. 이름처럼 레인보우, 무지개를 그리듯이 이렇게 좌우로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플랭크 잭이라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과 같이 플랭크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팔꿈치가 닿은 상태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란히 일직선을 유지하신 후에 잭이란 동작을 들어갈 건데요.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먼저 양발을 좌우로 하나씩 하나씩 놓는 거에서 먼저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세가 되시는 분들은요. 그 다음에 이 동작을 동시에 호흡과 함께 하시면 되고요. 이 동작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코어의 힘이 없으면 하기 어려운 동작이시기 때문에 이 동작을 처음부터 하지 마시고 먼저 첫 번째 양발 양쪽으로 나눠서 하시는 동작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잭 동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코어에 힘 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Tabletop crunch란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윗몸 일으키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매트에 등을 놓고 다리를 드실 거예요. 다리를 들어서 tabletop, 식탁, 식탁과 같은 그런 모양을 만드신 후에 손은 귀 뒤로 자연스럽게 놓으시고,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허리가 뜨지 않도록 복근을 당겨서 매트에 붙이는 것입니다. 손을 귀 뒤에 놓으셔서 목에 서포트를 주신 후에 천천히 가슴을 천장 쪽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호흡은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제대로 하되 이 가슴이 천장 위까지 간다고 생각하시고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들고 계시고 어깨가 충분히 매트에서 떨어질 수 있도록 복근에 힘을 주셔서 천장으로 가슴을 밀어주세요. 네. 힐 터치란 동작입니다. 기본에, 기존에 있는 이 크런치 동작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등을 매트에 놓으시고 시작을 하실 거예요. 이때 복근을 힘을 주셔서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만 어깨는 뜨, 띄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복근에 힘을 주시고 어깨, 코어, 중심 잘 잡으신 후에 손을 다리 쪽으로 뻗으실 겁니다. 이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이 자세가 어려우신 분들은 먼저 이 자세에서 어, 충분히 연습을 하신 후에 이 동작이 되시면 천천히 힐 터치, 뒤꿈치에 왔다 갔다 좌우로 이렇게 동작을 반복해 주시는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좌우, 좌우, 어깨가 매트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복근에 힘을 주시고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oe touch란 동작입니다. toe는 이제 발가락을 뜻하고요. 매트에 누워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리 양 발을 쭉 뻗으신 후에 이렇게 발끝을 세우셔도 되고 아니면 flex를 하셔서 발끝이 닿도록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때 손은 귀 뒤에서 크런치 동작을 하시듯 시작을 하시는데요. 기본적인 크런치 동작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손이 반대쪽 발가락에 닿도록 발가락을 터치, toe touch, 발가락을 터치하는 동작인데 이때 오른손은 왼발, 왼손은 오른발을 할 수 있도록 터치하면 크로스 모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복근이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당겨주시는 거 느껴지시나요? 호흡과 함께 toe touch, side and side 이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eg raise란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트에 누우셔서요. 다리를 들어 올리신 상태에서 시작을 하실 건데요. 이때 등이 뜨지 않도록 복근 당기셔서 등 붙여주시는 것 잊지 마시, 마시고요. 다리를 천천히 내려셔서 올리고 반대쪽 내렸다 올렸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Leg raise의 기본적인 동작이시고요. 이 동작이 되시는 분들은 양 다리를 동시에 내리실 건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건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 내려가시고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리가 너무 많이 내려갔을 경우에 허리가 뜬다면 다리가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를 내리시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당연히 첫 번째 동작, 다리를 교차해서 하는 leg raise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동작이 되시는 분들은 두 번째 다리를 내렸다가 올리는 leg raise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올라올 때 호흡하시고 내려갈 때 천천히 동작 내려가고 다시 천천히 호흡과 함께 올라오기. 트위스트란 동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실 거고요. Tabletop 포지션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귀 뒤에 올리시고요. 고개를 support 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대시고 어깨는 매트에서 떨어질 수 있도록 어, 복근에 힘을 주시게 되겠습니다. 이후에 팔꿈치가 무릎에 가도록, 다만 오른쪽은 왼쪽, 왼쪽은 오른쪽 트위스트, X자를 그리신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면서 팔꿈치와 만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호흡과 함께 허리가 뜨지 않도록 복근으로 당겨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트위스트, 트위스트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풍차 돌리기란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동작에 무리가 가신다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시작을 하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허리가 뜨지 않게 매트에 먼저 누우시고요. 다리 양발을 천장으로 뻗으실 겁니다. 이때 컨트롤을 위해서 손은 이 허리 밑에 바로 골반 위쪽으로 놓아주셔도 괜찮고요. 말 그대로 windmill 풍차, 양옆으로 다리를 돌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너무 멀리 갔을 경우에 다시 돌아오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 각도를 너무 멀리 안 가시더라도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호흡과 함께 더 멀리 가실 수 있는 분은 내려가시되 올라올 때 천천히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올라오시도록 하면 됩니다.